아침에 눈을 떴을 때 아무런 변화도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밤새도록 잤는데도 아침이 무겁고 가슴 한구석이 텅 빈 듯 허전하다면 이미 몸은 오래 전부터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조용한 침실, 대화조차 줄어든 부부 사이, 괜히 아내의 눈빛을 피하게 되는 순간 나는 이제 끝난 걸까? 하는 두려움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을 때 남자라면 누구나 말 못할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저 역시 삼십 년 가까이 비뇨기과 의사로 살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의 그 눈빛을 보아왔습니다. 원장님, 제 인생이 여기서 멈춘 건 아닐까요? 그 짧은 한마디에는 자신감의 붕괴, 부부 사이의 거리감, 그리고 세상에 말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외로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홀로 끙끙 앓는 것, 그것이 가장 큰 고통입니다. 그동안 좋은 약, 비싼 건강식품, 외국에서 들여온 영양제까지 시도해 보셨죠. 하지만 통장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해도 해도 끝이 없는 허망함만 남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해결책은 의외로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히말라야 고산지대나 아마존 밀림 속 비밀 약초가 아니라 바로 우리 동네 다이소에 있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단돈 만 원도 안 되는 세 가지 도구만으로도 몸의 흐름을 다시 깨울 수 있습니다. 혈관은 다시 열리고 굳어있던 신경은 깨어나며 잃어버린 자신감은 되돌아옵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생활의 꿀팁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쌓여온 남자의 자존심을 다시 세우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놀랍도록 작고 평범한 모습으로 우리 곁에 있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약처럼 간에 부담을 주지도 않고 부작용 걱정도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누구나 집에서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커피 두세 잔 값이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운동기구도 필요 없고 특별한 장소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 거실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오늘 밤부터 여러분의 삶은 분명 달라질 겁니다. 저는 그것을 수많은 환자들의 변화에서 직접 확인해 왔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보세요. 작은 숫자 하나가 나도 다시 시작한다는 용기가 되어 돌아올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참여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새로운 희망이 됩니다. 이 영상은 교육적 목적이며 건강과 관계 개선을 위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돈 만 원 이하의 세 가지 도구가 어떻게 십이 분 만에 기적을 만들 수 있는지 여러분의 몸을 다시 젊게 만드는 비밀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값비싼 약도 아니고 티비 광고에 나오는 유명 보충제도 아닙니다. 바로 가까운 동네 다이소에서 단돈 팔천 원이면 충분히 구할 수 있는 세 가지 도구입니다.
폼 롤러, 작은 마사지볼, 그리고 지압 슬리퍼. 아마 대부분 한 번쯤은 보셨을 흔한 물건들이죠. 그런데 이 단순한 세 가지가 함께 모이면 굳어있던 몸을 풀고 막힌 혈류를 열고 잠든 신경까지 깨우는 놀라운 조합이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응하세요. 원장님, 설마 저런 저렴한 물건으로 제가 수십 년 동안 고민했던 걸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며칠 전에도 오십구 세 은퇴한 은행원 이재훈 씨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성실히 일하며 모은 돈을 건강식품에 아낌없이 써왔는데 효과는 길어야 두세 달뿐이었죠. 뭔가 달라지려는 순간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고 결국 지갑만 비어가는 느낌. 그래서 그는 새로운 방법이란 말에 귀를 기울이면서도 반신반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웃으며 말씀드렸습니다. 이재훈님, 혈류와 신경을 동시에 자극하는 방법이야말로 진짜 근본 치료입니다. 비싼 약도 해외 영양제도 그 뿌리를 건드리지 못하면 금세 효과가 사라집니다. 하지만 몸의 흐름 자체를 바꾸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처음엔 믿지 못하던 그의 눈빛이 점점 진지해지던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단순하지만 과학적인 이 도구들이 그의 삶을 바꾸리라는 것을요. 여러분, 세상의 기적 같은 변화는 늘 의외로 가까운 곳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공 하나, 발바닥을 자극하는 슬리퍼 한 켤레, 그리고 흔하디 흔한 폼 롤러. 그러나 이 세 가지를 올바른 순서로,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했을 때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잠자고 있던 활력이 깨어납니다. 고개 숙이던 남자의 어깨가 다시 펴지고 잊고 지내던 미소가 얼굴에 돌아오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럼 이제 궁금하시죠? 첫 번째 도구, 가장 기본이면서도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 폼 롤러. 도대체 이 단순한 도구가 어떻게 남자의 몸속 고속도로를 다시 열어주는 걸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박성호 씨는 육십이 세, 은퇴한 공장 근로자입니다. 수십 년 동안 기계 앞에 앉아 하루 종일 같은 자세로 일하다 보니 허리와 엉덩이는 늘 뻣뻣했고 은퇴 후에도 습관처럼 티비 앞에 앉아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처음 병원에 찾아왔을 때 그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다리에 피가 잘 안 도는 건지 자꾸 저리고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습니다. 운동을 하려 해도 금방 지치고요. 그의 얼굴엔 자신감을 잃은 남자의 흔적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습니다. 제가 먼저 꺼낸 것은 거창한 약도, 특별한 치료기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흔하디 흔한 폼 롤러였습니다. 그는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물었습니다. 이걸로 제 몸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저는 부드럽게 웃으며 설명했습니다. 혈관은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피는 자동차처럼 전신을 달려야 하는데 도로 주변에 돌덩이가 쌓이면 차가 막히듯이 혈액도 흐르지 못합니다. 폼 롤러는 그 돌덩이를 치워주는 도구입니다.
나이가 들면 엉덩이, 허벅지, 골반 근육은 딱딱하게 굳어 혈류를 막는 커다란 돌덩이가 됩니다. 특히 오래 앉아있는 습관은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 깊은 곳 근육을 바위처럼 굳게 만듭니다. 이 상태에서는 심장에서 보낸 피가 가장 끝까지 흘러가지 못하고 중간에서 막혀버립니다. 박성호 씨처럼 아침에 다리가 무겁고 허리가 뻐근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폼롤러는 어떻게 쓰는 게 좋을까요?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 딱 오 분입니다. 방법은 단순합니다. 거실 바닥에 앉아 폼롤러 위에 한쪽 엉덩이를 올려놓고 체중을 살짝 싣습니다. 그리고 앞뒤로 좌우로 천천히 굴려주세요. 어느 순간 악소리가 절로 나올 만큼 아픈 지점을 만나게 될 겁니다. 바로 그곳이 수십 년간 피가 막혀있던 정체 구간입니다. 그 지점을 이천삼십 초 정도 지그시 눌러주면 뭉친 근육이 서서히 풀리면서 막혔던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반대쪽 엉덩이도 똑같이 해주세요. 허벅지 바깥쪽, 안쪽도 같은 방법으로 굴려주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중요한 건 척추뼈 위에는 절대 올리지 않는 것입니다. 척추는 뼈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근육을 풀어야 할 대상이 아니고 오히려 디스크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엉덩이와 허벅지 같은 두툼한 근육 부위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몸이 거부하듯 아플 수 있지만 그 통증은 근육이 깨어난다는 신호입니다. 마치 막힌 고속도로가 갑자기 뚫리듯 처음엔 교통체증으로 혼란스럽지만 이내 차가 시원하게 달리는 것과 같습니다. 불과 오 분의 투자로 막혀있던 혈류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박성호 씨는 일주일간 꾸준히 폼롤러를 사용했습니다. 그가 다시 진료실에 찾아왔을 때 표정이 확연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원장님, 아침에 허리가 덜 아프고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무엇보다 오랜만에 개운하게 하루를 시작한 것 같아요. 그의 목소리엔 자신감을 되찾은 기쁨이 담겨 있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몸과 마음을 동시에 바꾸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폼롤러가 불도저라면 마사지볼은 정밀 외과 칼입니다. 넓은 도로를 닦아내듯 큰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것은 폼롤러의 역할이지만 몸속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신경다발과 혈관까지 닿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폼롤러를 꾸준히 사용했음에도 여전히 무언가 반응이 없다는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성 활력의 가장 중요한 혈관과 신경은 골반 깊은 회음부 주변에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심장에서 힘껏 밀어낸 혈액이 고속도로를 따라 달려왔어도 마지막 목적지로 향하는 좁은 골목길이 막혀 있다면 도착할 수 없습니다. 어, 접할 수 없습니다.
차가 아무리 좋은 고속도로를 달려도 집 앞 골목길이 꽉 막혀 있으면 결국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 좁은 골목길을 열어주는 도구가 바로 작은 마사지 볼입니다. 크기는 작지만 역할은 큽니다. 공 하나로 수십 년간 닫혀있던 신경 스위치를 켜는 순간 몸 전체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단단한 의자에 앉습니다. 그리고 항문과 그곳 사이 손으로 만졌을 때 묵직하게 아픈 지점에 작은 공을 놓습니다. 척추나 뼈 위가 아니라 부드럽지만 눌렀을 때 통증이 느껴지는 근육 부위여야 합니다. 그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셨다가 후 하고 길게 내쉬며 체중을 실어 삼 초간 눌러줍니다. 이어서 다시 숨을 들이마시며 힘을 빼고 삼 초간 풀어줍니다. 이 과정을 다섯 번만 반복해 보세요. 처음에는 낯설고 불편한 감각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야말로 근육 속 깊이 잠들어 있던 신경이 깨어난다는 신호입니다. 묵직하면서도 찌릿한 자극이 전해지며 마치 오랫동안 마른 땅에 단비가 스며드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혈액이 멈춰있던 미세한 길을 따라 다시 흘러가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마사지볼의 힘은 단순한 압박이 아닙니다. 뇌와 연결된 신경회로를 자극해 이제 다시 작동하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 결과 혈류가 원활해지고 몸은 스스로 기억을 되찾듯 활력을 회복합니다. 작은 자극이지만 몸 전체에 울리는 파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 작은 공 하나가 몸속 깊은 곳에 스위치를 켜주었습니다. 이제 막혀있던 신호가 다시 흐르기 시작하고 몸이 깨어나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흐름을 깨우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신호와 혈류를 끝까지 밀어 올려줄 강력한 펌프가 필요합니다. 바로 다음에서 말씀드릴 마지막 도구가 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원장님, 저는 불을 끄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두 걸음만 걸어도 숨이 찹니다. 은퇴한 지 십 년이 된 칠십일 세 소방관 김동철 씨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평생 화화재 현장을 뛰어다니며 누구보다 강인했던 몸이었지만 나이가 들자 혈액순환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발끝은 늘 차갑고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무겁고 지치는 증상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씁쓸하게 웃으며 덧붙였습니다. 젊었을 땐 불길 속에서도 달렸는데 지금은 집 근처 슈퍼만 다녀와도 지쳐버립니다. 저는 김동철 씨에게 발바닥의 비밀을 설명했습니다. 선생님, 발은 단순히 몸을 지탱하는 기둥이 아닙니다. 발은 제이의 심장입니다. 심장에서 밀어낸 피가 다시 위로 올라가려면 발바닥이 펌프질을 해주어야 합니다. 이 펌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아무리 심장이 힘껏 보내도 피가 말초까지 가지 못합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실 발바닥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지점, 바로 용천혈이라 불리는 자리는 고대 의학에서도 생명 에너지가 솟아나는 샘이라고 불려왔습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신장의 기운이 깨어나고 몸 전체의 혈류가 힘차게 돌아갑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대부분 신발로 발을 꽁꽁 싸매고 평평한 바닥만 밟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혈자리의 기능이 점점 무뎌져 버린 겁니다. 김동철 씨에게 저는 지압 슬리퍼 한 켤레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집에서 하루에 단 오 분만 이 슬리퍼를 신고 걸어보세요. 그리고 걸을 때 발뒤꿈치를 들고 까치발을 다섯 번 정도 해주세요. 발바닥 전체가 눌리고 자극되면서 제이의 심장이 힘차게 펌프질을 시작할 겁니다. 그는 반신반의하며 그날부터 집안에서 조심스레 실천을 시작했습니다. 열흘 뒤 다시 만난 그는 얼굴이 환해져 있었습니다. 원장님, 믿기지 않습니다. 그동안 늘 얼음장 같던 발이 따뜻해졌습니다. 강하죠. 어자 따뜻습니다. 덕분에 걸음걸이도 가벼워지고 계단도 전보다 훨씬 수월하게 오릅니다. 그의 표정은 마치 다시 소방관 시절로 돌아간 듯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작은 습관이 만들어낸 변화는 단순히 발끝의 온기를 넘어 그의 마음속 활력을 깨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심장은 피를 내보내는 엔진이지만 발은 그 피를 다시 끌어올려주는 펌프입니다. 이 펌프가 멈추면 순환도 멈추고 몸 구석구석이 시들해집니다. 하지만 지압 슬리퍼를 신고 몇 분만 걸어도 용천혈이 자극되며 펌프가 살아나고 온몸이 다시 따뜻해집니다. 아직 주집니다. 작은 까치발 동작 하나가 피의 흐름을 바꾸고 하루를 달라지게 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 도구가 모두 준비되었습니다. 폼롤러로 고속도로를 뚫고 마사지볼로 좁은 골목길을 열었으며 지압 슬리퍼로 제이의 심장을 깨워줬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도구를 어떻게 묶어내느냐입니다. 순서와 시간, 바로 그것이 열쇠입니다. 세 가지를 하나로 이어주는 저녁 십이 분 루틴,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은퇴한 지 삼 년 된 육십오 세 오상진 씨는 중학교에서 과학을 가르치던 교사였습니다. 평생 학생들에게 원리와 순서가 중요하다는 말을 달고 살았던 그였지만 정작 자신의 몸에는 그 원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교직 시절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있는 생활이 반복되면서 허리는 뻣뻣해지고 은퇴 후에는 집안에서만 지내다 보니 다리 힘은 약해지고 혈액순환은 점점 나빠졌습니다. 어느 날 그는 거울 앞에 서서 중얼거렸습니다. 내 몸이 이렇게 빨리 변할 줄이야. 그런 오상진 씨에게 제가 권한 것이 바로 저녁 십이 분 루틴입니다. 그는 처음엔 십이 분 만에 몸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라며 웃었지만 교사다운 성격 덕분에 매일 시간을 정해 기록하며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변화 과정을 따라가면서 세 가지 도구가 어떻게 하나로 연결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단계 폼롤러 오 분 막힌 길을 뚫다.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샤워하기 전 시간이 가장 좋습니다.
오상진 씨는 거실 바닥에 폼롤러를 깔고 앉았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불편했지만 엉덩이와 허벅지를 앞뒤로 굴리며 오 분만 투자하자 뭉친 근육이 풀리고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폼롤러는 고속도로를 막고 있던 커다란 돌덩이를 치워주는 불도저와 같습니다. 근육이 풀려야 혈관이 열리고 심장에서 보낸 혈액이 다리와 골반 끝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오상진 씨는 며칠 만에 아침에 다리가 덜 무겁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근육을 풀었을 뿐인데 혈류가 원활해지니 몸 전체가 가벼워진 겁니다. 이 단계 마사지볼 이 분 깊은 신경을 깨우다. 다음으로 그는 의자에 앉아 작은 마사지볼을 꺼냈습니다. 항문과 그 사이 묵직하게 아픈 지점, 평소라면 잘 의식하지 못하는 깊은 근육에 공을 놓습니다. 숨을 들이마셨다가 후 내쉬며 체중을 실어 삼 초간 눌렀다가 풀기를 다섯 번 반복했습니다. 처음엔 찌릿한 자극에 얼굴이 굳어졌지만 며칠 지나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앉아만 있어도 그 부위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예전엔 전혀 감각이 없던 곳이 깨어나는 느낌입니다. 폼롤러가 넓은 길을 열어주었다면 마사지볼은 목적지 앞 좁은 골목의 자물쇠를 푸는 정밀한 열쇠입니다. 그 열쇠가 돌아가자 신경과 혈관이 다시 연결되며 몸속 신호가 되살아났습니다. 삼 단계 지압 슬리퍼 오 분 제이의 심장을 가동하다. 마지막으로 오상진 씨는 지압 슬리퍼를 신고 집안을 걸었습니다. 평범한 걷기만으로도 발바닥에 용천혈이 자극되지만 그는 까치발을 다섯 번 섞어 주었습니다. 발바닥 전체가 눌리며 펌프질이 시작되고 차갑던 발끝까지 혈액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발은 제이의 심장입니다. 심장이 피를 내보내는 엔진이라면 발은 그 피를 다시 위로 끌어올리는 펌프입니다. 펌프가 힘차게 돌아가자 얼굴빛은 밝아지고 걸음걸이는 점점 더 안정되었습니다. 십 일이 지나자 그는 발이 따뜻해져가지요 계단을 오르는 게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몸 전체를 바꾸는 힘을 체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왜 하필 저녁 샤워 전일까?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아침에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물론 아침 운동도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녁, 특히 샤워 직전이 황금 시간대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하루 종일 쌓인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어야 혈관이 열린 상태에서 따뜻한 물로 샤워할 때 효과가 극대화되기 때문입니다. 십이 분간의 자극으로 근육과 혈관이 깨어난 후 따뜻한 물이 닿으면 긴장이 풀리면서 혈액이 폭발적으로 확산됩니다.
이때 신선한 혈액이 골반 깊은 곳까지 밀려 들어가 활력을 되찾게 되는 겁니다. 오상진 씨는 과학교사답게 노트에 매일 실천 기록을 남겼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어색했지만 며칠이 지나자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학생들에게 늘 강조했던 게 순서와 원리를 지키는 것이었는데 제 몸에도 똑같이 적용되네요. 세 가지 도구가 순서대로 이어질 때 진짜 힘이 납니다. 그는 웃으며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십이 분은 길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세 단계는 수십 년간 굳어있던 몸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황금 루틴입니다. 폼롤러로 길을 열고 마사지볼로 신호를 깨우며 지압 슬리퍼로 펌프를 돌리면 몸은 다시 하나의 완전한 회로가 됩니다. 세 가지 도구로 몸을 깨웠다면 이제 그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도구도 습관이 받쳐주지 않으면 금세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반대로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몸을 근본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 습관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는 너무 단순해서 대수롭지 않게 느껴지실지 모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의 흐름을 바꾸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첫째는 물입니다. 혈액의 구십 퍼센트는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커피나 술, 음료수로 갈증을 달래며 정작 가장 필요한 물을 소홀히 합니다. 피가 끈적하면 심장이 아무리 힘껏 밀어내도 혈관 끝까지 흐르지 못합니다. 하루에 일 리터 깨끗한 물을 나누어 마시는 것만으로도 혈액은 맑아지고 흐름은 부드러워집니다. 물 한 잔이야말로 가장 손쉬운 혈관 청소법입니다. 둘째는 수면의 시간입니다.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은 밤 열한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 깊은 잠에 빠졌을 때 가장 왕성하게 분비됩니다. 그런데 이 시간을 놓치고 새벽 늦게 잠드는 습관이 이어지면 호르몬은 제때 나오지 못합니다. 아무리 오래 자도 아침이 무겁고 활력이 떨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정 전, 늦어도 열두 시 전에 불을 끄고 눕는 것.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젊음의 비결입니다. 셋째는 복식호흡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고 활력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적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분비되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은 남성 호르몬을 잡아먹는 도둑과도 같습니다. 이때 배를 풍선처럼 부풀리며 깊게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며 납작하게 만드는 단순한 호흡만으로도 코르티솔은 줄어들고 마음은 안정됩니다. 하루 세 번, 단 일 분만 투자해도 머리가 맑아지고 혈압도 낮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한 분이 있습니다.
편의점을 운영하는 육십 세 정혜수 씨는 늦은 밤까지 가게를 지키며 술로 피로를 달래고 늘 새벽에야 겨우 잠드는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혈액검사에서는 피가 끈적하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아침에는 늘 무기력했습니다. 그는 처음 제 앞에서 아침에도 아무 신호가 없습니다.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물을 챙겨 마시고 자정 전에 눕고 복식 호흡을 실천하기 시작한 뒤 그의 몸은 달라졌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얼굴에 혈색이 돌고 피부가 한결 밝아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침마다 잊고 지냈던 신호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원장님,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습니다. 물, 수면, 호흡만 바꿨을 뿐인데 몸이 다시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몸을 바꾸는 일은 결코 거창하지 않습니다. 세 가지 도구가 불씨를 지펴주었다면 그 불씨를 지켜주는 것은 결국 생활 속 습관입니다. 하루 일 리터의 물, 자정 전에 깊은 수면, 그리고 세 번의 복식 호흡. 돈 한 푼 들지 않고도 삶의 근본부터 달라지게 만드는 힘은 바로 이런 단순한 습관에 있습니다. 몸은 작은 습관만 바꿔도 놀랍게 달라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잘못된 방법은 오히려 몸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안전하게 실천하기 위한 중요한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영우 씨는 올해 예순셋, 군 생활을 오래 하다 퇴직한 분입니다. 규율에 익숙하고 강한 훈련을 해오셨던 분이라 새로운 루틴을 알게 되자마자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해보자며 욕심을 내셨습니다. 하루에 삼십 분씩 폼롤러 위에서 몸을 굴리고 마사지볼도 힘껏 눌렀지요. 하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허벅지와 허리 근육에 통증이 심해져서 걷기도 불편한 상태가 되어 결국 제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원장님, 저는 열심히 했을 뿐인데 왜 몸이 더 아픈 걸까요? 하고 씁쓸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저는 조용히 설명드렸습니다. 서 선생님, 운동이나 자극은 과하면 독이 됩니다. 좋은 통증과 나쁜 통증을 반드시 구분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뭉친 근육을 지긋하게 눌렀을 때 묵직하면서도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이 오는 통증. 이것은 몸이 회복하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칼로 찌르는 듯 날카롭거나 전기가 오듯 저릿하게 오는 통증은 당장 멈추라는 경고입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하지 못하면 몸은 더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각 도구는 절대 오 분을 넘기지 마십시오. 폼롤러, 마사지볼, 지압 슬리퍼 모두 짧고 꾸준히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한 번에 오래 한다고 효과가 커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근육이 지쳐버립니다.
둘째, 뼈 위에는 절대 대지 마십시오. 폼롤러를 척추 위에 굴리거나 마사지볼을 꼬리뼈에 강하게 누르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매우 위험합니다. 뼈는 풀어야 할 대상이 아니라 보호해야 할 구조입니다. 반드시 근육이 두툼한 부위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셋째, 꾸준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열심히 하고 내일 모레는 잊어버리는 것보다 매일 짧게라도 이어가는 것이 백 배 더 효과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원장님, 저는 칠십이 넘었는데도 이 루틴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네, 오히려 연세가 있으실수록 혈액순환과 근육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시간을 줄이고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묻습니다. 슬리퍼는 집에서만 신어야 하나요? 가장 안전한 방법은 집안에서 걷는 겁니다. 바깥에서도 가능은 하지만 울퉁불퉁한 길에서는 발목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마사지볼이 없으면 다른 걸로 대신해도 될까요? 네, 테니스공이나 고무공처럼 딱딱하지 않은 작은 공이면 충분합니다. 효과를 결정짓는 것은 도구의 이름이 아니라 어디에 어떻게 압박을 주느냐입니다. 몸을 바꿀 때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은 안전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원칙을 지키며 하루하루 조금씩 이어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몸을 해치지 않고 진짜 변화를 만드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온 여정을 잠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돈 만 원도 안 되는 세 가지 도구, 바로 폼롤러와 작은 마사지볼, 그리고 지압 슬리퍼. 여기에 하루당 십이 분의 저녁 루틴, 폼롤러 오 분으로 막힌 길을 열고, 마사지볼 이 분으로 깊은 신경을 깨우고, 지압 슬리퍼 오 분으로 발끝에서부터 피를 끌어올리는 순서. 그리고 돈 한 푼 들지 않는 세 가지 생활 습관, 하루 일 리터의 물을 마시고, 자정 전에 깊이 잠들고, 세 번의 복식 호흡으로 마음을 다스리는 것. 이 단순한 것들이 모여 수십 년간 잠들어 있던 몸을 깨우고 잊고 지냈던 활력을 되돌려줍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달라질 수 있을까? 하고 의문을 품지만 실제로 몸은 아주 작은 변화에도 놀랍도록 빠르게 반응합니다. 중요한 것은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매일 저녁 스스로에게 단 십이 분을 선물하는 그 꾸준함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다시 느껴지는 힘, 배우자가 건네는 미소, 거울 속에서 발견하는 자신감 있는 걸음걸이. 이것이 바로 이 루틴이 드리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비싼 약도, 광고에서 본 유명한 보충제도 주지 못하는 선물. 오직 당신의 몸이 스스로 일으켜 세운 힘이기에 더 값지고 더 오래갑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의 변화를 보았습니다. 처음엔 고개를 숙이고 원장님, 저는 끝난 것 같습니다. 라며 절망하던 분들이 몇 주 후에는 눈빛이 달라져서 다시 웃음을 되찾는 모습을요. 그 변화는 결코 기적이 아닙니다. 몸은 늘 준비하고 있었고 단지 우리가 손 내밀어 주기를 기다렸을 뿐입니다. 작은 자극, 작은 습관이 모여, 모여 결국 삶 전체를 바꾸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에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같은 짧은 인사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채널을 더 따뜻하게 만들고 또 다른 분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모일수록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희망을 전할 수 있고 혼자서 고민하고 있는 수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이 채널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작은 기쁨과 평안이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